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영어 실력 어, 늘리고 싶으시죠? 그래서 중학생부터 중학생 한 고학년이라면 중학교 한 이 학년 정도라면 제가 볼 때 무난하게 예, 한번 시도해 볼 수 있고 당연히 이제 성인 학습자까지도 시도해 볼 수 있는 어, 좋은 방법 한번 단계별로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일단 듣기랑 말하기 실력, 어떻게 보면 영어를 함에 있어서 언어적인 영어로서 듣기랑 말하기 능력 높이고, 그러니까 예, 잘하고 싶으시잖아요. 그래서 그 방법들을 좀 단계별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어, 아주 왕초보분들은 솔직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아주 왕초보. 난 진짜 hello, hi, goodbye 이거밖에 모른다. 그러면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그런 단계가 아니고 조금 그래도 조금 영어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또 영어에 그래도 어느 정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듣기 말하기 도전해보지 않겠습니까? 그런 분들은 중학생, 제가 생각할 때 한 중학교 이 학년부터 성인까지 다 적용 가능한 방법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제 듣기로 시작할 건데요. 이게 이제 말하기까지 연결이 되니까 쭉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시험을 공부하는 학생이다. 예를 들어서 뭐 토익이나 토플 아니면 뭐 아이엘츠 같은 시험 공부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나는 그냥 어, 취미로 어, 영어를 진짜 그냥 언어로서 잘하고 싶어서 한다. 어, 그러면 뭐 어, 자기가 좋아하는 프로그램들, 영어 방송들, 자기 또래에 맞는 뭐 쉽게 말하면 미드나 미국 드라마나 뭐 영국 드라마 같은 거 선택하시면 되죠. 그리고 아니면 나는 조금 더 어, 그래도 고급 영어를, 소위 말하는 고급 영어를 지향한다. 그러면 뭐 테드 같은 강연이나 어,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의 뭐 강연 같은 거, 뭐 심지어는 뭐 진짜 비즈니스 쪽에 영어를 난 진짜 고급 영어를 하고 싶다. 그러면 뭐 예, 하버드 비즈니스 리뷰 같은 거, 예, 팟캐스트 같은 거, 팟캐스트 같은 거 활용하시면 되겠죠. 즉, 어, 선택은 어떤 material, 어떤 그걸 선택하냐는 자기에 달린 겁니다. 예를 들어서 토익 리스닝 같은 경우엔 뭐 한 삼십 초, 사십 초 이 정도밖에 안 돼요. 예. 그리고 토플이나 아이엘츠 리스닝 같은 경우엔 뭐 conversation이나 뭐 lecture에 따라 좀 다르지만 뭐 한 삼 분에서 한 오 분 정도 길이가 될 수 있습니다. 뭐 오, 육 분 될 수도 있고요. 예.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예, 테드 강연은 뭐 짧으면 십 분 이내, 그리고 뭐 한 십 분, 이십 분 내에 그런 강연들이 있고요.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뭐 미드나 영드, 미국 드라마나 영국 드라마 아니면 그냥 심지어는 뭐 만화 영화, 영어로 된 만화 영화 뭐 십 분에서부터 예, 뭐 삼십 분, 이십 분은 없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뭐 한 오십 분 가량, 한 시간 이내까지도 드라마는 갈 수도 있겠죠. 예, 그거는 이제 개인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내 목표가 뭐냐, 내 타겟이 뭐냐에 따라서 이제 정해질 수 있겠죠. 어떤 걸 선택하냐는 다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자기가 볼 아니면 자기가 들을 그런 내용을 하나 선택한다. 일단 첫 단계입니다. 어떻게 괜찮으시죠? 자, 두 번째 단계는요. 어, 이제 그 트랜스크립트라고 하죠. 대본을 이제 준비하는 겁니다. 당연히 뭐 시험 영어, 토익이나 토플이나 아이엘츠는 당연히 그 시험서 자체, 수험서 자체에 그 교재 자체에 아마 그 리스닝 다 대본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원도 뭐 음원도 당연히 있는 거고요. 예, 대본이 당연히 있죠. 그리고 웬만한 유명한 뭐 미국 드라마, 영국 드라마, 그리고 뭐 그 영어권의 만화 영화 같은 거, 그리고 테드 강연, 유명한 뭐 대본, 강연의 대본 같은 거는 다 구글에서 검색하시면 웬만한 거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심지어 뭐 그 유튜브 기능에서도 그 자막 기능이 다 있잖아요. 그리고 대본 다 볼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다 대부분 자기가 선택한 그 내용에 대해서 그게 뭐 시험 영어든 아니면 뭐 테드든 아니면 뭐 영어권의 만화 영화든 드라마든 대본을 다 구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대본을 구합니다. 그러면 뭘 해야겠습니까? 이제 세 번째, 세 번째. 두 번째가 대본 구하는 겁니다. 대본. 어, 세 번째는 이제 자막 없이, 자막 없이 그 내가 선택한 내용을 한번 보거나 한 번 더 듣습니다. 물론 여기서 아, 난 벌써 이거 여러 번 들었어. 그러면 이 단계는 스킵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내가 아직 뭐 그 드라마나 아니면 뭐 그 팟캐스트나 내가 아니면 뭐 테드 강연, 내가 아니면 뭐 시험 그 지문을 듣질 못했다. 그러면 당연히 한번 들어야죠. 예. 그건 뭐 당연한 거 아닙니까? 예. 뭐 한 번, 두 번 들어도 좋고, 짧은 거는 예를 들어서 뭐 오 분 이내다 그러면 한 두 번 정도 듣는 것도 좋고, 좋고, 뭐 십 분짜리도 뭐 한 번 보는 거 나쁘겠습니까? 더 한 번 보는 거? 예. 어쨌든 포인트는 뭡니까? 대본을 구한 다음에 대본 없이, 그 대본 없이 한 번, 최소한 한 번 이상 더 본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예. 뭐 두 번, 세 번 지나치지 않습니다. 어쨌든 한 번 더 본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처음에 일 단계 뭐였습니까? 예, 내가 들을 만한 내용 선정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그렇죠. 어, 대본, 대본을 구한다. 뭐 구글이나 아니면 뭐 교재라면 교재, 당연히 예, 다 대본이 있으니까요. 세 번째 뭡니까? 그 대본 없이 한 번 더 본다. 네, 지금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럼 이제 네 번째 가겠습니다. 네 번째. 대본을 구했으면요, 그 대본을 이제 어떻게 보면 정독하는 거죠. 예, 정독하는 겁니다. 내가 시험 영어를 대비한다면 완전 정독해야 되고, 아니면 그냥 나는 뭐 취미로 어, 영어 진짜 듣기 말하기 실력 늘리고 싶은 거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드라마를 선택했습니다. 뭐 삼십 분짜리 드라마예요. 어, 그 대본이 양이 엄청납니다. 그거 어떻게 백 퍼센트 다 정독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면 지쳐요. 지쳐. 백 퍼센트 다 하려고 하면 지칩니다. 시험 영어 빼고는, 뭐 시험 영어는 토플, 아이엘츠라고 해도 예, 대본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아요. 뭐 에이포 용지, 예, 한 장, 예, 두 장 미만입니다. 그런 경우엔 내가 시험 영어 대비니까 좀 꼼꼼하게 정독해야겠죠. 하지만 그런 게 아니고 내가 적어도 뭐 테드 강연이다, 뭐 이런 거, 뭐 그 대본이 뭐 에이포 용지로 여러 장 된다. 그러면 그거는 뭡니까 여러분? 너무 백 퍼센트 그렇게 하시려고 하면 부러집니다. 즉 포기하게 됩니다. 지치게 돼요. 그런 경우엔 한 내가 오십 퍼센트 정도만 이해한다 이런 마음으로 접근하셔도 좀 가볍게, 아이 뭐 이거 다 내가 꼭 못 이해해도 된다, 그런 좀 가벼운 마음으로 접근하시는 걸 저는 권하고 싶습니다. 처음에는. 자, 어쨌든 그래도 정독을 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어, 모르는 단어나 표현, 이해 안 되는 문장들이 있으면 그냥 하이라이터, 여러분 그 형광펜이라고 하죠. 그걸로 이렇게 하이라이트 하면서 그냥 한번 쭉 읽으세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예, 아까 말씀드렸지만 예, 편안함을 강조합니다. 왜냐하면 제풀에 꺾이면 안 되잖아요. 너무 처음에 의욕이 많아서 아, 내가 이걸 다 모르네, 이거 어떻게, 아, 포기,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그냥 예, 형광펜 하나로 아, 이거 모르네 모르네 이해 안 되네, 이제 어떻게 보면 읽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 중간중간 이제 사전도 이용해서 뭐 휴대폰 사전이든 온라인 네이버 사전이든, 예, 아니면 뭐 진짜, 어, 좀 나는 의욕이 굉장히 강하다, 열정도 강하다, 그럼 뭐 영영 사전이든 어쨌든 좀 사전을 활용해서, 어, 이렇게 좀 이해를 하는 거죠. 그 대본을 읽으면서, 예, 지문을 읽으면서 이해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공부를 하세요. 이 시간은 그 지문의 길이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겠죠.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토익 같은 거는 삼, 사십 초 분량이니까 뭐 거의 단락 하나밖에 안 되고, 어? 미국 드라마나 영국 드라마 기준으로 뭐 삼십 분 이상이다 그러면 뭐, 예, 몇십 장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테드 뭐 오 분 강연이다, 뭐 십 분 강연이다 그러면 또 에이포 용지로 한 몇 장 될 수 있잖아요.
한번 쭉 읽으면서 하이라이터로 형광펜으로 표시하면서 읽는다. 그러면서 좀 사전도 찾으면서 그래도 조금 내 성취도 목표에 따라서, 예, 내가 가고자 하는 목표에 따라서 조금 그래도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공부를. 그럼 여기까지 되셨죠, 여러분? 그럼 뭐 해야겠습니까? 다섯 번째. 이제 그래도 대본을 내가 공부했잖아요. 어느 정도 공부했잖아요. 그러면 다섯 번째는 다시 한번, 예, 그 영상을 보거나 그 방송을 보거나 대본 없이, 대본 없이, 대본 없이, 대본을 그래도 한번 아까 네 번째 단계에서 봤잖아요. 그러면 그 방송을 한번 듣거나 보는 겁니다. 그러고 나서 한번 보세요. 예, 보세요. 그러고 나서 어, 내가 아까 처음이랑 처음 봤을 때랑 이해한 그 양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해한 양이 엄청나게 늘어났다는 걸 본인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어? 아까 안 들렸던 게 내가 그래도 대본을 한번 읽고 나서 정독하고 들으니까 들리는 표현들이 오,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뭡니까? 아, 내가 공부하니까 아까 안 들렸던 게 들리네. 이거를 느끼시는 거예요. 이제 직접적으로. 여러분, 그거 굉장한 동기부여입니다. 적어도 한 문장, 두 문장, 열 문장, 스무 문장 아까는 안 들렸던 게 들리는 거예요. 내가 공부하고 나서 들으니까. 그러면 사람이 아, 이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조금 더 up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게 인지하셨습니까? 그렇게 됐다면, 그 차이를 느끼셨다면 다시 트랜스크립트, 대본으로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아까 지금 벌써 여러 번 본 거잖아요. 적어도 두세 번 본 거잖아요. 그러면 또 대본을 또 한 번 정독합니다. 정독합니다. 그러면 아까 이해 안 됐던 게 어, 이해되는 부분들도 많이 있고, 또 뭡니까? 어, 이거는 내가 지금도 이해가 안 되네. 아까 형광펜 쳤던 거 있잖아요. 어, 이거는 아직도 이해가 안 되네. 그러면 이, 이번 것도 뭐예요? 사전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한번 또 이해를 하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그럼 아까보다 절대적으로 이해 못한 양이 많이 줄어들었겠죠. 지금은. 반복하는 거니까. 그쵸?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렇게 내가 또 정독을 한 후에 다시 한번 대본 없이 또 그 영상을 듣거나 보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아까보다 또 이해한 양이 또 늘어나는 거예요. 어? 아까는 안 들렸는데 또 들리네 이게. 그러면 점점 점점 이해하는 양이 많아지겠죠, 여러분. 상식적으로도 그렇잖아요. 어? 그러면 뭡니까? 어?
기분이 더 좋겠죠. 와, 이게 되네? 이게 정말 되네? 그러면 이 사 단계, 오 단계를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열 번, 스무 번 반복하면 더없이 좋겠지만 그렇게 되다 보면 질릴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내가 좀 질리는 단계에 오면 멈춰 주셔도 돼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가볍게. 이거에 뭐 목숨 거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물론 뭐 시험 영어고 내가 다급하게, 어, 짧은 기간에 목표를 달성해야 되면 조금 뭐 소위 말해서 예, 목숨 걸고 해야죠. 예, 표현이 좀 그렇나요? 어쨌든 열심히 해야죠. 하지만, 어, 질리도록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질리도록 하면 안 돼요. 특히 어린 학생들의 경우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사, 오 단계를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로 이해하는 양이 정말로 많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뭐를 하게 되는 겁니까, 여러분? 그렇죠. 이제는 여섯 번째 단계입니다. 여섯 번째 단계는 우리가 지금 듣기 연습을 했잖아요. 일단 듣기가 좀 귀가 뚫리고 나고 내가 들리는 게 많아지면 그때 뭐 하는 겁니까? 그렇죠. 이제 소리내기, 즉 말하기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말하기 연습은 어, 쉐도잉이라고 들어보셨죠, 여러분? 쉐도잉. 예, 쉐도잉을 하는 건데요. 이것도 뭐 아주 방법으로 하면 또 하나의 영상이 나오겠지만 오늘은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이 쉐도잉을 어떻게 하냐 그러면 처음에는요. 처음에는 어, 대본을 보면서 한번 대본을 보면서 그 영상 따로 바로 안 들으셔도 돼요. 바로 안 보셔도 됩니다. 그냥 대본을 소리내서 한번 읽으세요. 어, 이거는 쉐도잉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이거는 쉐도잉이 아니에요. 쉐도잉 들어가기 전에 어떻게 보면 우리 말하는 워밍업을 하는 겁니다. 워밍업. 예. 여러분. 워밍업을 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여러분? 그냥 읽는 거예요. 읽는 거. 읽는 거. 소리내서. 단 소리내서. 소리내서 읽습니다. 쭉 읽습니다. 음. 아까 그래도 여러 번 들었잖아요. 내가 여러 번 반복해서 들었잖아요. 어, 발음이 헷갈리는 것도 있을 거예요. 여전히. 그래도 소리내서 읽습니다. 뭐 사전을 이용해서 발음을 더블 체크 하셔도 좋고, 아니면 내가 아까 들었던 대로 뭐 틀린 발음이라도 어, 소리내서 읽는 거예요. 그렇게 한두 번 읽습니다. 소리내서. 참고로 내가 보는 드라마는 굉장히 말이 빠를 수도 있고, 내가 보는 테드 강연은 굉장히 말이 빠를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보는 만화 영화, 내가 보는 어, 그 내가 듣는 시험 그 리스닝 지문은 속도가 좀 빠를 수도 있습니다. 내가 읽는 것보다. 왜냐면 아직 나는 영어에 많이 익숙하지가 않으니까요. 느린 게 당연한 거고 버벅대는 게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당연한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그 단계를 멈추시지 말고 한두 번 읽어주세요. 소리내서. 그 다음에 뭘 하냐?
이제 그 영상을 들으면서 보면서 그 대본을 가지고 같은 속도로 따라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조금 느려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같은 속도로 내가 따라하려고. 이제 뭐예요? 영상을 듣고 보면서 내가 대본을 직접 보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대본을 보고 쉐도잉 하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대본 안 보고 소리만 듣고 쉐도잉 하는 거, 한두 문장은 가능할지 모르고 한 뭐 삼십 초 정도는 따라할지 모르지만 이게 일 분, 예, 한 시간, 뭐 삼십 분, 이십 분 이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안 됩니다. 웬만한, 예, 그건 원어민도 힘듭니다, 여러분. 원어민도 힘들어요. 같은 속도로 대본 안 보면서, 즉 여러분의 포인트는 대본을 보면서 영상을 들으면서 보면서 대본을 보면서 같은 속도로 하려고 계속 노력하시는 겁니다. 이게 그 다음에 한번 멈추시고, 아, 좀 지친다 그럼 멈추시고 영상을 듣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아까처럼 대본을 한번 읽어보세요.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 좀 더 자연스러워졌다는 걸 본인 스스로 느끼실 거예요. 그러면 다시 뭡니까? 영상을 듣고 보면서 다시 한번 또 시도하는 겁니다. 이게 계속 반복되는 겁니다, 여러분. 반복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뭡니까? 영어가 점점 되는 겁니다. 그런 반복들을 계속하다 보면 영어가 정말 되는 겁니다, 여러분. 안 믿겨지시나요? 여러분, 오늘 한번 시도해 보세요. 예, 오늘 한번 시도해 보세요. 여러분, 화이팅 하시고요. 중학생부터 성인분까지 어느 정도의 조금의 영어 기본기만 있으면 시도하실 수 있습니다. 자기한테 맞는 수준으로 시도하시면 됩니다. 화이팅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